저는 얼마 전에 싼타페 신차를 뽑았습니다. 싼타페 사니까 되게 좋은 기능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기능이 크루즈 기능, 스마트 크루즈 기능인데요. 지금 오늘이 되게 설날이어서 고속도로에 되게 차가 많은 날이거든요. 네, 지금 이 크루즈 기능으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앞에 보시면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섰다 갔다 이런 거를 반복하고 있는데, 앞차가 정차를 하게 되면 제 차도 자연스럽게 정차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완전한 정차가 아니면 이렇게 서행으로 가게 되고요. 앞차 그 차간 간격에 맞춰서 서행으로 가게 되고요. 원래 고속도로 운전에서 제일 힘든 게 주행을 할 때보다 이렇게 막히, 막혔을 때 더 피로감이 많잖아요. 그런 피로감은 정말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이게 스마트 크루즈 기능은 고속 주행보다는 저속 주행에서 훨씬 더 좋습니다. 차선 방지는 이렇게 녹색으로 됐을 때가 활성화된 거고요. 평상시에는 하얀색으로 돼 있어요. 그럴 땐 활성화되어 있는 게 아니어서 차선을 인식하지 못하고, 여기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약간 이렇게 코너링 되는 구간에 있잖아요. 그, 그 구간 때는 자연스럽게 핸들이 돌아가게 돼요.
약 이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이거, 이 부분은 완전한 자동은 아니어서 이 핸들 돌아가는 거를 완전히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예전 차 탈 때는 사이드 미러를 여러 번 확인했었거든요. 사각지대가 혹시 있을까봐. 근데, 어, 이 차를 타면서 되게 편한 기능이, 차선을 변경할 때 깜빡이를 넣고 사이드 미러를 보면은 옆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옆에 지금 차가 있기 때문에 경고음이 나고, 어, 경고등이 나오거든요. 이럴 때는 껴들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좀만 있다가 근데 이렇게 경고등이 없어지고 신호가 안, 안 나오면은 이렇게 껴들어도 되는 겁니다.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. 네.